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오늘은 십사 점 일오 패치 떡상한 챔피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섭 에메랄드 이상 구간의 데이터에 기반하여 픽률과 승률, 상승세를 기록 중인 챔피언들을 짚습니다. 표본수가 너무 적은 경우 리스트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경향을 파악하는 용도로 영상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패치 크고 작게 영향을 주었던 패치 중 하나는 이 티어 신발 패치입니다. 백 골드에서 이백 골드 가량씩 대부분이 너프를 받아 구도를 다시 정립해야 하는 경우도 생기고 파워커브에 변화가 생기기도 하였는데요. 유일하게 너프를 받지 않은 신발이 있으니 바로 공생형 밑창입니다. 원래도 성능이 그리 좋지 않았다, 그대로 두겠다 라는 것이죠. 파이크는요, 공생형 밑창을 가는 챔프였습니다. 다른 챔피언들 모두 이 티어 신발 너프 타격을 입지만 본인은 너프를 피할 수 있었기에 상대적으로 더 지표가 올라갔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세라핀과 같은 util포트의 기용도 늘어나고 있는데 파이크가 잡아먹기 좋은 경우거든요. 픽률 칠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솔랭 일 티어 파이크입니다. 이전까지는 아트록스를 상대로 빠르게 판금장화를 신고 오면 꽤나 숨통이 트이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판금장화가 훨씬 비싸졌다 보니 상대적으로 아트록스가 강점을 발휘하기 더 좋아지지 않았나 평가를 합니다. 픽률 십오 점 사 퍼센트, 승률 오십 점 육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이전 패치보다 중반 타이밍, 힘이 생각보다 잘 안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원딜들의 기동성이 떨어진 게 아트록스로선 기분 좋은 소식이었다 봐야 할 수도 있겠네요. 확실히 이전 패치보단 상태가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이렐리아는 체젠을 낮추는 대신 깡체력을 올려주었습니다. 체젠 쪽은 사실 모랑을 올리고 큐선마를 하는 입장에선 커버가 가능한 너프였거든요. 깡체력이 순수히 지표 상승에 도움이 된 것이죠. 뿐만 아니라 경쟁해야 하는 챔피언들에게 대거 아이템이나 챔피언 직접 너프가 들어간 반면 이렐리아는 크게 영향을 받을 요인이 없었거든요. 크라켄 패치의 경우 이속 너프 쪽은 감당을 해야겠지만 데미지 관련해서 바뀐 건 없기 때문에 상대적인 가치가 더 올라갔습니다. 니코는 아이템 버프 수혜를 입었습니다. 일단 일 코어는 벨트로 고정이었거든요. 근데 이번 패치 벨트는 체력 백 상승 버프를 받았죠. 게다가 이 코어 폭풍쇄도 쪽도 검토를 해봐야 하나 싶습니다. 폭풍쇄도도 이번 패치 버프를 받았으니까요. 아이템 이 단 버프를 한꺼번에 누릴 수 있게 되었으니 지표가 올라가긴 해야겠네요. 니코는 초반 라인전 강점을 살리고 아군 캐리 딜러의 힘과 함께 빠르게 게임을 끝내줘야 하는 챔프입니다. 그런 면에서 bottom의 미포나 진, 애쉬와 함께 빠르게 템포를 올리는 플레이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 꽤 오래전부터 솔랭에서 니코를 플레이하는 유저의 수 자체가 적다 보니 충분한 데이터를 모으는 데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솔랭에서는 탱포들이 주류를 이룰 수밖에 없는데 그나마 이를 받아칠 만한 util포 중 하나가 세라핀이죠. 픽률 팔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이 퍼센트로 정상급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프로 보면 픽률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게 눈으로 보이죠. 사실 이번 패치 세라핀의 성능을 올려줄 패치는 없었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도 솔랭에서 자주 사용되는 애쉬나 진, 카이사와 같은 챔프들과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 보니 점점 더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 같습니다.
정글 탈리아에게 분명 뼈아픈 nerf가 들어가고 이제는 못 쓰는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이후 다른 정글 챔피언들에게도 차례차례 nerf가 들어가자 다시 정글 탈리아가 쓸만해졌습니다. pick률 삼 점 칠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여전히 에이피 정글러의 가치는 높은 편이고 이번 패치엔 야스오나 요네와 같은 에이디 챔피언들도 지표가 올라오다 보니 씨씨기도 보충하면서 데미지도 보완할 수 있는 탈리아가 굉장히 무난하면서도 좋은 pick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역시 모든 건 상대적인 것 같네요. 이전 패치까지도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느낌보단 무난히 쓸만하다의 느낌이 강했는데 이번 패치엔 정말 미스포춘이 든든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원래도 선피바 build를 통해 원딜 워모그 소리 들으면서 단단함을 보여주는 챔프였는데 이번 패치 크라켄이나 스태틱 nerf의 여파도 없었고 신발도 신속신이 메인인데 백 골드 정도 인상이면 다른 신발 nerf안에 비해선 작은 편이거든요. 점점 더 체급으로 다른 원딜들을 찍어 누를 수 있는 위치까지 올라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의 LOL living 포인트, 일 tier jungler 릴리아의 궁극기로 수면 상태에 빠진 챔피언은 미포의 궁극기로 깨어지지 않는다. 네, 그래서 실제로 미포와 정글 릴리아의 듀오 승률은 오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내고 있기도 합니다. 분명 라이엇은 오로라의 성능이 과하다며 nerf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top과 mid 동시에 오로라의 성적은 더 올라가 버렸습니다. 제가 patch note 정리 영상에서 하나 실수를 한 것이 있는데요. behind story를 이야기 드리자면 저는 당연히 오로라 nerf를 세게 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스킬 패치안을 보면서 그치, 돌진 속도도 깎아야지 하면서 계산도 안 해보고 nerf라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로라 기본 이속이 삼백삼십오라서 돌진 속도가 팔백에서 팔백이십이 되었더라고요. 분명 이전 오로라의 체급을 생각해봤을 때 nerf가 세게 들어갔어야 했는데 뭐 이리 주섬주섬 챙겨줄 건 챙겨주면서 nerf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금 오로라 체급, 전투 능력은 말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top 오로라는 pick률 사 점 이 퍼센트, 승률 오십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mid 오로라는 pick률 오 점 팔 퍼센트, 승률 오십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약 대회에서 오로라 pick이 가능했다면 pick을 못하도록 필ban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히지 않을까 싶네요. 스몰더도 크라켄이나 스태틱 nerf의 영향을 받지 않는 champ죠. 덕분에 반사 이익을 얻었습니다. 꾸준히 상향을 받아왔던 게 일 호 패치가 되어서야 빛을 발하네요. 오늘을 기준으로는 pick률 십 퍼센트도 노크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시면 중반 타이밍까지 스몰더가 훨씬 편하게 stack을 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반적인 템 nerf들이 이렇게까지 영향을 준 것이죠. 이제는 저도 스몰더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다재다능 템트리 때문인지 트포 만나문의 tech를 올리는 유저분들이 꽤 계신데요. 정수 쇼진 build가 훨씬 강합니다. 어느 구간에서나 정수 쇼진 build가 우위를 보이고 있죠. 다재다능에 너무 목매지 마시고 체급 높은 아이템들로 구성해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요네는 Q스킬 buff를 받았죠. 그 결과 pick률 십삼 점 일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 성적이면 예전 무지성 요네 시절에 맞먹는 체급인 게 아닌가 싶네요. 치속이 사라져도 요네에게 봄날은 오는군요. 아무리 후반부 궁극기 cool time이 늘어도요, 주력기 데미지 증가 buff의 영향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훨씬 더 파워가 올라간 게 보이며 공속신 nerf가 있긴 했는데 판금장화 nerf보단 그래도 견딜만 하다 였던 게 아닐까 싶네요. 결국 가격적으로는 달라진 게 없기도 하고요. 기발 nerf도 있긴 했는데 극초반 nerf 아니고 그것 때문에 요네가 치명적으로 초반부터 무너지거나 하는 모습은 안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의 파워 그래프상 초반은 비슷했거든요. 요네 이제 많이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요네도 떡상했는데 야스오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겠죠. 방어력 buff와 E스킬 buff가 있었거든요. 뿐만 아니라 앞에서도 이야기 드린 공속신과 판금장화 간 패치 차이가 야스오에겐 상대적으로 득이 되었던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덕분에 야스오의 경우에는 일 코어 타이밍 고점이 훨씬 더 올라갔습니다. 야스오처럼 숙련도 차이가 큰 champ가 pick률 십이 점 일 퍼센트, 승률 오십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다는 것이 사실 말이 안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이 정도라면 대회에서도 좀 더 야스오를 자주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정도로 체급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새로운 보는 맛을 즐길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대망의 떡상 일 위는 진입니다. 다들 진에 대해 안 좋은 이미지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진나구려 라든지 레나타 궁을 맞아도 아군에게 전혀 피해를 주지 않네 라든지 그 특유의 사타 메커니즘이 champ를 잘 만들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답답하게 만들고 carry를 못하게 만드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거든요. 하지만 지금 패치 버전 기준 진의 체급은 꽤나 높은 편입니다. 일단 진은 static nerf의 영향을 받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원래 진이 올리는 build대로라면 이속이 충분히 차고 넘칠 정도로 빠릅니다. 당장에 오늘 바이퍼 선수의 진을 보시면 바로 느낌 오잖아요. 저 얄미운 진의 빤스런 moving. 그래서 생각보다 타격을 상쇄할 수 있었으며 라인전 능력이 특히나 빛을 발하고 있는데 이즈리얼은 상대적으로 파워가 더 내려가 버려서 정말 무난하면서도 강력하게 진을 뽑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승률은 지난 패치와 거의 동일한 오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지만 pick률이 칠 점 일 퍼센트포인트나 올라와 이십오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죠. 다들 대회에서 진을 보는 것을 믿지 않아 보이는 듯해도 pick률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지키고 있으니 참 재미있는 챔피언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십사 점 일오 패치 떡상한 챔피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